코바늘 입문자를 위한 야채 키링 DIY 영상을 소개합니다. 실, 바늘, 도구 세트 리뷰를 통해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 5위입니다. 손뜨개가 처음이어도 괜찮아요. 니팅쌤 신은영 쌤과 함께 코바늘 키링 야채편으로 귀엽고 예쁜 소품을 만들어 보세요. 10% 할인된 가격으로 시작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튤립 에티모 모사용 코바늘로 즐거운 코바늘 뜨개질 시작하세요. 부드러운 사용감과 예쁜 디자인으로 작품의 완성도를 높여줍니다. 지금 바로 9,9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초보도 쉽게 시작하는 코바늘 뜨개질. 우아한 클릭 DIY 세트로 예쁜 작품을 만들어보세요. 10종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2위입니다. 부드러운 사용감의 Clover 펜E 모사용 코바늘로 즐거운 코바늘 뜨개를 시작해보세요. 9,130원에 만나볼 수 있는 이 제품으로 멋진 작품을 완성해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코바늘 초보를 위한 완벽한 시작. 마켓플랜 스타터 코바늘 파우치 세트로 예쁜 파우치를 만들어보세요. 38가지 뜨개 도구가 포함되어 있어 편리하고 14,900원으로 부담